이야기 마당. 많이 타면 더 싸, 더 비싸.
언니, 빨리 가자. 사람들이 아주 많아.
동생 미영이가 언니 미진이의 손을 잡고 눈썰매장에 왔습니다. 눈썰매장 주변에는 바이킹, 스윙거, 회전컵, 에어바운스 등 여러 가지 놀이기구도 함께 있었습니다.
언니, 나 저 스윙거 타고 싶어.
스윙거? 스윙거는 탈 때마다 돈을 내야 돼. 눈썰매는 한 번 표를 사면 하루 종일 탈 수 있어. 그러니까 우리 눈썰매 타자.
매표소에서 눈썰매 요금을 알아보니 어른은 만 원, 어린이는 팔천 원이었습니다.
어린이 표 두 장 주세요.
미진이와 미영이는 튜브를 하나씩 끌고 눈썰매장 위로 올라갔습니다. 자, 출발하세요. 동생은 눈썰매 손잡이를 꼭 잡고 내려왔습니다. 주변 풍경이 빠르게 지나가며 몸이 붕 뜬 느낌이었습니다.
와, 정말 재미있다, 언니. 우리 몇 번 탈 거야?
어, 글쎄, 몇 번 탈까?
백 번!
<laughs> 그래, 그럼 얼른 올라가서 많이 타자.
언니와 동생은 튜브를 끌고 다시 올라갔습니다.
언니, 이거 너무 무거워. 눈썰매 그만 타고 스윙거 타고 싶어.
팔천 원이나 냈는데 다섯 번 탔으니까 한 번에 천육백 원씩 낸 셈이야. 너무 비싸. 더 타야 돼.
그럼 열 번 타면?
팔백 원.
그럼 스무 번 타면?
사백 원.
어? 탄 횟수가 다섯 번, 열 번, 스무 번으로 늘어날수록 한 번 탈 때 낸 요금은 천육백 원, 팔백 원, 사백 원으로 줄어드네?
맞아. 그러니까 우리 힘내서 많이 타자.
알았어. 그러면 다 타고 스윙거 꼭 태워줘.
언니와 동생은 튜브를 끌고 다시 올라가 눈썰매를 타고 신나게 내려왔습니다.
언니, 이제 스윙거 태워줘.
그래, 열여섯 번 탔으니까 한 번에 오백 원 정도 낸 거네. 이 정도면 됐어. 이제 스윙거 타자.
스윙거는 한 번 타는데 이천 원입니다. 신나게 스윙거를 탄 미영이가 또 타고 싶다며 언니를 졸랐습니다.
언니, 한 번 더 타자.
안 돼. 우리 둘이 타서 사천 원을 냈어. 또 타려면 한 명당 이천 원씩 더 내야 해.
어? 이상하다. 눈썰매는 탈수록 요금이 싸지는데 왜 스윙거는 탈수록 요금이 비싸져?
언니는 대답 대신 동생을 꼭 안아주었습니다.
언니, 더 타자, 더 타자.
<laughs> 안 돼, 안 돼. 그만 가자.
정비례, 반비례에 관련된 이야기를 통해 생활 속의 다양한 정비례, 반비례 상황을 찾아봅시다.